제21장 베냐민 자손의 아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말했다. 우리 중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않겠다. 백성은 베델에 이르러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 큰 소리로 울며 부르짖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 오늘 이스라엘 중 한 지파가 사라지게 되었나이까? 이튿날 아침 백성은 일찍 일어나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이스라엘 자손이 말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 누가 총회에 올라와 여호와 앞에 서지 않았는가? 그들은 전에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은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마음 아파하며 말했다. 오늘 이스라엘 중 한 지파가 끊어졌다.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아내를 주겠는가? 우리는 이미 여호와께 맹세하여 우리 딸을 베냐민의 아내로 주지 않겠다고 했다. 그들은 다시 말했다. 이스라엘 중 미스바의 총회에 올라오지 않은 지파가 누구인가? 조사해 보니 야베스 길르앗에서 총회에 참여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보내며 명령했다. 야베스 길르앗으로 가서 그 주민들을 남자와 남자와 동침한 여자는 모두 칼날로 쳐라. 그들이 행한 일은 이러했다. 모든 남자와 남자를 안 여자를 진멸하고 남자를 알지 못한 젊은 처녀 400명을 살려두었다. 그들은 그 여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왔다. 이스라엘 회중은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사람들에게 평화의 소식을 전했다. 베냐민 사람들이 돌아왔고 이스라엘은 야베스 길르앗의 여자들 중 살려둔 자를 그들에게 주었다. 그러나 그 수가 아직 부족했다. 백성은 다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중 한 지파를 끊게 하셨도다. 회중의 장로들이 말했다. 베냐민의 여인들이 다 멸절되었으니 남은 자들에게 아내를 어떻게 줄 것인가? 그들에게도 기업이 있어야 이스라엘 중 한 지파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딸을 그들에게 줄 수 없다. 이는 우리가 맹세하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이 말했다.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의 실로에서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열린다. 그들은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했다. 가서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추러 나오면 포도원에서 나와 그들 중 하나씩 붙들어 아내로 삼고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약 그들의 아버지나 형제가 찾아와 시비하면 우리가 그들에게 말하겠다. 너희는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허락하라. 이는 우리가 전쟁 때 그들에게 아내를 얻어주지 못했기 때문이며 너희가 자의로 준 것이 아니니 죄가 없을 것이다. 베냐민 자손이 그대로 행하였다. 그들은 춤추는 여자들 중 자기 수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고 자기 기업으로 돌아가 성읍을 세우고 거주하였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은 각자 자기의 지파와 가족에게 돌아갔으며 각자 자기의 기업으로 복귀하였다. 그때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